세력들이 더 끌어올릴 의지가 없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사천오백 원 자리를 이탈을 하고 뺐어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트를 읽어주는 남자 주식로카입니다. 자, 오늘의 주식 어때요? 바로 내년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좀 강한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제가 딱 세 종목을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은 주가는 항상 세력들의 매집이 이뤄진 이후에 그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그러면은 요 매집 기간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이십육 년도에 좀 강한 상승을 보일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오늘 한번 주식로카랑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내년에 오천 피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항상 우리가 이 변동성을 버티기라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 큰 슈퍼 사이클 안에서 이러한 수급 현황을 꼭 항상 확인을 하는 것이 필요하고, 세력들은 지금 어디에서 집중을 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전에도 어 제가 그 잠깐 요거 먼저 좀 보여드릴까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 채널을 보시면은 제가 K로봇 여러분들이 검색을 해보시면, 자, 여기는 뭐 다른 리딩 업체라든가 타 업체 통해 운영하는 채널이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항상 사이클, 제가 그 십이월 이일 날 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제 시월 일일 아니죠? 또 여기 구월 구일, 이미 구월 달 전부터 뭐라 그랬어요? 이십삼 년도 하반기부터 이십오 년까지는 K방산의 칠 주, 이십사 년도 하반기부터 이십오 년까지는 K조선의 칠 주, 이십오 년도 하반기부터 이십육 년도까지는 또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그 산업이 로봇이에요. 로봇이지만 이미 저는 이 로봇을 팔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골뱅이 칠십오 원익홀딩스 검색하면 다 나옵니다. 팔월 달부터 로봇 관련주 말씀을 드렸고, 워낙 빠르게 지금 벌써 움직였기 때문에 이제는요, 여러분들, 예, 우리가 그 다음 이제 로봇주뿐만 아니라, 어, 그죠? 로봇주뿐만 아니라 지금 자동차 관련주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그 바이오, 바이오주도 항상, 예, 지금 시동을 걸 준비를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지금 바이오 산업 중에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과 또 함께, 예, 접목되는 그 기업은 더욱더 수혜를 받을 수 있겠어요? 안 받겠어요? 더욱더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인공지능이 글로벌 바이오 산업의 핵심 성장 축으로 부상하면서 한국 바이오 업계도 에이아이 투자가 선택이 아닌 생존 전략으로 떠오르고 있는 가운데, 결국에는 시장 참여자들은 이러한 또 이제 기대감, 이러한 기대 심리로 인해 가지고 주가는 항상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두산에너빌리티도요, 항상 그 출발점이 있어요. 사실 이때만 해도 우리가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게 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몰라요. 그렇죠? 이게 완전 뭐 내려 올랐다 뺐다 하는데 어떻게 버팁니까? 그렇죠? 하지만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그래도 이만 사천육백 원과 이만 이천이백구십 원 일단 요렇게 좀 바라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만 사천육백 원에서는 어, 매수해도 될 만한 타점이죠. 그 다음에 어떻게 올라가? 이런 식으로 바로 완전 급등 랠리.
그러니까 출발점에서 우리가 투자 그, 어, 그 매집을 할 때 이미 세력들이 이미 그 전부터 매집을 했겠죠. 예, 그러니까 요러한 자리에서도 우리가, 예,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요거 우리가 먹, 먹는 거 불가능은 아니다. 하지만 지금 바이오주 중에서도 요러한 위치에 있는 종목들이 꽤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누구냐면은, 자, 처음부터 요거 말씀드릴게요. 한국비엔씨. 한국 비엔씨인데 이 한국 비엔씨도 주가를 보시면은 제가 전에도 한 몇 번 이제 촬영해서 올려드렸죠. 일단 우리가 좀 봐야 할 포인트는 유월 달에 거래량과, 예, 장대 양봉과 장대 음봉이에요. 장대 양봉, 장대 음봉 쭉 빠졌는데 사실 이게 만약에 힘이 없고 세력들이 더 끌어올릴 의지가 없다라고 하면은 사실상 사천오백 원 자리를 이탈을 하고 뺐어야 돼요. 근데 오히려 지금 요 자리에서 매수 신호도 뜨고요. 게다가 또 누군가는 물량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지금 모아가고 있는, 어, 종목이 바로 한국 비엔씨고, 요거는 일단 오천구백 원 돌파잖아요. 요거는 그냥, 어, 저는 오히려 이십육 년도에 제가 전에도 이제 주봉으로 잡아드렸죠. 일단 칠천이백구십 원까지 먹고 가는 거다. 예, 일 차 목표가 여기고 이 차 목표가는 구천오십 원까지. 사실 우리가 텐버거 뭐 열 배, 뭐 두 배, 세 배, 뭐 불가능은 아닌데 결국 어디에서 잡냐가 중요한 거예요. 세력들과 함께 잡아가셔야 거의 뭐 요것도 우리가 뭐 상한가 이연상을 먹을 수 있는 것이지, 올라갈 때 사실 매, 어, 매도, 매수하는 거는 뭐 그렇다 해가지고 제가 뭐 요런 자리에서 매수하라는 게 아니잖아요. 예, 뭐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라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세력들과 이 매집한 종목들, 물론 매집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뭐 결과가 나오겠죠. 예. 그런데 지금 일단은 우리가 좀 이제, 예, 지금, 어, 지금 일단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예, 그러니까 언제 올려, 올릴지는 누구만 안다? 세력들만 아는 거예요. 원익홀딩스 보세요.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자, 요거 이렇게 대폭등 나오기 전에 출발점 여기. 근데 여기서 출발하지 않으면 안 올라갈지 뭐 어떻게 알아요? 몰라요. 계속 변동성만 올랐다 뺐다 올랐다 뺐다 올랐다 뺐다. 이게 다 매집이죠. 다 매집이 다 매집. 그러다가 오천, 육천오백사십 원을 돌파하니까 그때부터 폭등 랠리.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도 잡으셔도 되고, 또는 요런 자리. 그래서 제가 그 아까 보여드렸던 채널에서도 여러분들이 골뱅이 치시고 원익홀딩스 검색하시면은 자, 나옵니다. 자, 이렇게 다 과거의 기록들 나오는 것이 또 가장 큰 장점이에요. 팔월 둘째 주뿐만 아니라 또 언제 알려드렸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나와있죠. 원익홀딩스. 팔월 이십오일 날도 알려드렸고, 팔월 구일, 팔월 사일, 유월 달. 팔월 달에만 거의 세 번 이상 알려드렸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중요한 거는 뭐 올라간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투자에 좀 방향성을 잡아드린 채널이 요 채널이고, 어, 그리고 요 채널에는 무료입니다. 무료. 어, 무료이고 로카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참여 가능해요. 그 어떻게 참여하시느냐? 여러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고요. 채널 입장 방법은 제가 영상 하단에 채널 링크를 올려두었으니까요. 클릭하시면, 에, 누구든지 입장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은 아, 여러분들 아마 그 일요일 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오늘 그 금요일이거든요. 오늘 금요일, 금요일이어서 제가 또 지방에, 어, 또 그 외부 좀 이제 일정이 잡혀 있어서 제가 좀 이제 내려가야 돼가지고 좀 미리 촬영을 하는 점, 어, 양해, 이해 부탁드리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비엔씨는 요렇게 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개인들의 총 순매수량이 많긴 하지만 그리고 외국인 쪽에서도 좀 몇 번씩 좀 순매수는 들어오고 있고, 그래도 주가 흐름은 괜찮아서, 어, 우리가 이십육 년도에, 어, 방, 바로 이제 십이월 달에 튀어오를 수도 있지만 좀 내년에 한번 좀 기대를 해볼 만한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바이오주는요, 바로 삼익제약이라는 종목을 드리고 싶은데요. 사실 제 삼익제약은, 예, 그냥, 어, 요거는 약간, 어, 좀 이제, 어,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쉽지 않는데, 이제 약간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좀 주가를 보시면은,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온코닉 테라퓨틱스도요, 좀 엄청난 굴곡과 이제 변동성이 나오다가, 자, 보세요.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지금 이렇게 주가가 움직이다가요. 자, 제가 어떤 부분에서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은, 사천사백칠십 원을 뚫어준 이후에 이러한 변동성이 나왔거든요. 어, 그쵸? 그러면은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처럼 사실 저도 삼익제약이 지금 저는, 어, 요러한 위치에, 요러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져. 요러한 위치에. 그래서 지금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사천사백칠십 원 이탈을 하지 않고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변동성을 보이다가, 그러다가 어디를 뚫어주니까 여기 육천사백 원대를 강하게 돌파한 요 시점에서 주가는 탄력을 받고, 물론 바로 올라가진 않았습니다만 결국에는 이러한 또 구월 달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얼마나 올라갔어요? 백사십 퍼센트 넘는 폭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삼익제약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우리가, 어, 요거는 지금 기준 라인은 얼마냐면은, 어, 좀 다시 좀 잡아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일단 요 자리가 좀 되고 싶고요. 될 것 같고요. 만 사천육백 원. 그리고 지금 여기, 음, 만 구천 원. 그러니까 요 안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이고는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요 만 사천육백 원을 종가상으로 이탈을 하면은 메리트는 없지만 만 구천 원을 뚫어 다시 한번 뚫어주면은 요거는 돌파 매매로도 괜찮고, 그러니까 단타 단기로는 좀 괜찮아 보여요. 예, 물론 스윙 이상으로는 한국 비엔씨라든가, 예, 그런 종목이 괜찮지만, 어, 일단 단타 단기로는 이제 뭐 삼익제약이, 어, 만, 요 자리, 만 칠천 원, 음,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뚫어줄 때 여기를 한번 관심 가져보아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그냥 지금 매수하고 자기는 손절 잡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좀 이제 잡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좀 이제, 어, 삼익제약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만 구천 원 뚫어주면은 그 위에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열려 있어서, 예, 그 이후에는 좀 상승 패턴으로 다시 한번, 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삼익제약을 좀 가져와 보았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께 셀트리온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자, 셀트리온 역시 이거를, 이거는 우리가 좀 주봉으로 봐야 돼요. 주봉으로 보시면은 여전히 지금 꿈틀거리고 있는, 아직 겨울잠에서 깨지 않은 종목이 바로 저는 셀트리온이라고 보여줍니다. 왜냐면은 십칠만 구천 원과 그리고 그 위로는 요 자리거든요. 십구만 오천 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십칠만 구천 원 아래에서는 물밑 아래로 아직 바다 밑이에요. 근데 물밑 위로 이십사 년도에 한번 올라와 주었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출렁거림이 일어났는데, 지금 보면 이십이 년도부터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넘게 지금 요 안에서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렇다는 것은 이제 사 년 내에 넘어선 셀트리온이 다시 한번, 예, 우리 좀 강한 상승 랠리를 보여주어야 된다. 그 전에 뭐 여러 가지 뭐 이슈라든가 긍정적인 이슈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직 그렇게 크게 포텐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세력들은요, 결국에는 요 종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지금 준비 기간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 다음에 요게 다시 한번 상승 랠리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십구만 오천 원 대 라인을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예. 예를 들어서, 야, 너무 예시를 많이 들어서 좀 지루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대한전선도 보세요. 대한전선. 대한전선도 뭐 잭팟 터졌네, 뭐 이, 뭐 이조 잭팟 터졌네 라는 그 시점이 요때거든요. 뭐 액면범, 어, 이후에. 그죠? 십일월 달에. 그러다가, 근데 오히려 안, 어, 안 올라왔어요. 근데 거래량 딱 터지니까. 거래량 터지는 요 시점에서 주가가 여기죠. 여기. 여기. 예. 시점에서 주가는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도 요러한 좀 한번, 어, 장대 양봉을 좀 기대해 볼 수는 있겠는데, 현재 지금 아직까지는 아직 잠잠해요. 잠잠하지만 그럴지라도 지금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 가장 큰 총 순매 수량을 들고 있다는 것은 하나의 좀 긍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지만, 지금 월봉상에서도, 어, 월봉상에서도 십팔만 오천 원, 십구만 원대를 여전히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고, 뚫어주면 이십이만 원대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어, 셀트리온도 우리가 좀 이제, 어, 바이오주 중에서는 아직은 좀 이제 그 꿈틀거리고 있는, 그리고 보세요. 이, 어, 작년 십이월 달에도 한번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러면서도 여기서 대체거래에서 움직였던 것 같은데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그냥 뭔가 견고해요. 견고하게 아직 움직이지 않는, 예, 종목이 바로 셀트리온이고, 요거를 한번 공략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보다는, 지금보다는 좀 더 위로 올라올 때, 시-, 최소 일단 십팔만 팔천 원 위로 올라올 때, 예, 잡아도, 잡아도 저는 늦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오히려 좀 이제 빠질 수 있는 부분이어서, 예, 요거는 일단 지금 바로는 좀 이제 그 좀, 어, 조금은 좀 아직은 아니라고 보여지고, 일단은 우-, 우리가 좀 이제 긴 호흡을 가지고 보았을 때 세 종목 모두 다, 예, 뭐 삼익제약은 단기적인 부분이고, 한국비엔씨와 셀트리온은 이렇게 우리가 좀 긴 호흡을 가지고 봐라, 바라보아도, 어, 한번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기타 관련된 이슈라든가 공시 올라오면은 로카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주식스쿨 일 번 채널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그리고 제가 크리스마스에도, 어, 선물을 좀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요거 여러분들 어떤, 어, 부분인지 제가 공지사항 추후에 올려드릴 것이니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또 주말에 제가 또 증시 캘린더와 또 이제 관심 가져볼 만한 이 주식 어때? 예, 여러분들 아마 올려드렸을 거예요. 그때 그 영상 올려드리기 전에는. 그래서 요것도 한번 확인을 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채널 입장 방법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제가 어, 영상 하단에 설명란 글에 채널 링크를 올려두었으니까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자, 모두들 남은 주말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새로운 한 주도 로카와 함께 행복한 하루들, 좋은 하루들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월요일날 또 실시간 채널과 유튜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주식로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